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나라 주변의 해류는 이라는 단원에 대해서 배우도록 해보겠습니다. 교과서는 이백삼십오 쪽부터 이백삼십칠 쪽까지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고무오리, 어, 영상 다들 보셨죠? 네, 그래서 되게 재밌는 일화인데, 아, 사실 재밌는 건 아니죠. 왜냐면 사고로 시작됐으니까. 근데 구십이 년에 태평양을 지나던 화물선이 폭풍우를 만나 좌초가 됐는데, 그 화물선에, 어, 고무오리가 삼만 개나 실려 있었다고 했죠. 그래서 그 오-, 고무오리들이, 어, 바다에 다 쏟아졌어요. 그랬는데 참 신기하게도 이 고무오리들이 몇 년, 몇 년 후에, 심지어 막 십 년, 십오 년 후에, 어, 다른 나라 앞 바다에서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어디서 발견이 됐다고 막 영상에 나오죠? 네, 막 뭐 알래스카 이런 데서도 발견이 되고, 심지어 저 남반구 호주에서도 발견이 되고, 그리고 네, 막 스코틀랜드, 유럽에서도 막 발견이 되고, 막 하여튼 세계 온갖 곳곳에서 발견이 됐다고 막 나오죠. 네, 그죠? 뭐 필리핀 쪽에서도 가까운 그런 데서 시작해서, 어, 세계 곳곳에서 발견이 되었다. 자, 근데 이 세계 곳곳에서 오리가 발견된 이유가 뭐 때문이라고 나오나요? 네, 해류 때문이라고 나옵니다. 해류. 그래서 여러분들, 어, 해류란 뭐냐? 이 해, 바다 해자에 흐를 유자죠. 그래서 바다의 흐름을 말하는데, 네, 일정한 방향으로 지속적으로 흐르는 해수의 흐름을 해류라고 합니다. 일정한 방향으로 지속적으로 흐르는 해수의 흐름. 그래서 우리가 바다 보면 바다에서 파도 같은 게 치죠? 근데 파도는 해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파도는 이 바람 때문에, 어, 이렇게 바람에 밀려서 바닷물이 순간적으로 밀려오는데, 근데 이제 파도는 이, 이 지속적인 흐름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파도가 만약에 지속적으로 일정한 방향으로 계속 흘러온다면 바닷가는 점점, 어, 그 파도가 쌓여가지고 이제 물에 잠기게 되겠죠. 바닷가 근처 도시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 이유는 파도는 잠깐 왔다가 또 우리 눈엔 안 보이지만 파도가 다시 그 수심 밑으로 해서 다시 바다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흐름이기 때문에 그거는 해류는 아니고요. 해류라는 건, 어, 바다에서 일정한 방향으로 지속적으로 흐르는 흐름을 말해요. 네, 그래서, 어, 해류는 난류와 한류로 구분을 합니다. 여기 표시되어 있듯이 난류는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데 무슨, 왜 빨갛게 했을까요? 네, 온도가 따뜻한 해류를 말하고요. 한류는, 어, 이렇게 시원한 차가운 해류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난류는 따뜻한데 왜 따뜻하냐? 어, 따뜻한 곳에서 출발해서 더 시원한 곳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따뜻한 곳에서 출발해서 온 해류이기 때문에 따뜻해요. 그래서 정확한 표현은 저위도에서, 저위도라는 건 위도가 낮은 곳, 어, 위도가 빵인 곳이 우리 적도라고, 어, 알고 있죠. 그래서 적도 또는 그 적도 근처 저위도 쪽에서 고위도로 흐르는 해류고요. 그래서 따뜻합니다. 반면 한류는 고위도, 네, 저 북극이 고, 위도가 제일 높은 곳이잖아요. 북극, 남극이. 그래서 고위도, 이렇게 북극같이 추운 곳에서 저위도, 어, 좀 따뜻한 지방으로 흐르는 찬 해류, 해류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주변의 해류가 어떻게 흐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우리 이백삼십육 쪽, 어, 우리 교과서 이백삼십육 쪽에 나와 있는 활동인데요. 어이, 넘어가 버렸네. 그래서 우리나라 주변 바다의 수온 분포를 보면 해류의 흐름을 추측할 수 있대요. 그래서 수온 분포란 건 뭐냐? 네, 그래서 이, 이 그림은 우리나라 주변 바다의 겨울철 표층 수온 분포를 나타낸 거예요. 표층이라는 건 그 바닷물 표면을 말하는 거고, 겨울철의 표층 수온인데, 어, 근데 이, 일단 요, 그 뭐지? 수온 측정은 어떻게 했을까요? 네, 수온 측정은, 어, 온도계를 직접 꽂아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부이라는 걸 띄워서 거기에 온도계를 설치해서 바닷물 수온을 측정, 측정하는 게 있는데, 요즘은, 어, 제일 정확하고도 빠른 방법인 인공위성으로, 어, 관측을 합니다. 그래서 인공위성이 넓은 바다의 수온을 굉장히 빠른 시간 동안, 어, 그리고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어쨌든 이 인공위성을 이용해서든지 뭘 이용해서든지 바다 수, 바다 표층 수온을 잰 거예요.
근데 우리 위도에 따라 표층 수온 분포가 어떻게 나나 봅시다. 위도. 그러니까 위도라는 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어, 여기, 여기 위도예요. 삼십 도, 삼십오 도, 사십 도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위도가 낮은 지역에서, 위도가 낮은 쪽에서 온도가 어때요? 예, 대체로 높죠. 이십 도, 뭐 십팔 도, 십칠 도 이렇잖아요. 그리고 점점 위도가 높아질수록 온도가 어때요? 수온이 예, 낮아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너무 쉽죠? 네. 그런데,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끝이 아니고 같은 위도, 같은 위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도가 높을수록 온도가 낮아지는 이유는 위도가 높을수록 추운 지역이잖아요. 북쪽으로 갈수록 춥잖아. 그래서 온도가 낮은데 이 위도에 따라 대체적으로 온도가 점점 위로 갈수록 낮아지기는 하지만 같은 위도에서 보자 이거야. 그러니까 동해안과 서해안. 그래서 보면은 요 서해안 바다, 서해 이쪽 바다랑 동해안 이쪽 바다를 봤을 때 표층 수온이 어디가 더 높아요? 네, 이 동해안이 더 높습니다. 동해안은 요 초록빛깔이죠. 근데 이 서해안은 요 짙은 파란색 또는 연한 파란색이니까 뭐 약간 막 사 도, 오 도에서 뭐 한 팔 도 정도 되는 거고, 이 동해안은 십 도 이상 되는 겁니다. 십 도, 십일 도, 십이 도. 어? 근데 왜 같은 위도인데 동해안이 더 온도가 높을까요? 네, 그것이 오늘 배우는 바로 해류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냥 수온으로 보면 비슷했을 거예요. 왜냐면 위도가 비슷하면 날씨 그 기온도 비슷하니까 수온도 비슷해지는 겁니다. 근데 동해안 쪽은 뭔가 따뜻한 물이 어디선가 온 거야. 그러니까 더 따뜻한 거고, 서해안 쪽에는 뭔가 따뜻한 물이 별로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 A 위치에서 따뜻한 해수가 우리나라로 흘러온다면 어떤 경로를 그릴지 예상을 해봅시다. 그래서 여러분들 따뜻한 수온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요 그, 그 주변에서 제일 따뜻한 곳을 우리 화살표를 그리면서 한번 따라가 봅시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류가 A에서 출발을 해서 요 따뜻한 주변 지역에서 제일 따뜻한 데만 이렇게 골라가면 이렇게 흘러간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동해안 쪽으로는 어떻게 따뜻한 게 흘러오냐? 이렇게 이렇게 따뜻한 물이 흘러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모범 답안 볼까? 모범 답안 보면은 선생님이 그린 그림이랑 되게 비슷할 거예요. 네, 오, 와, 거의 똑같았어. 보이지가 않을 정도로 화살표가. 네, 그래서 <clears throat> 난류가 이 황해 쪽으로는 이렇게 황해 바다 중간, 그러니까 중국이랑 바다, 아, 우리나라의 중간 바다 쪽으로 흐르고, 동해 쪽으로는 되게 우리나라 그 땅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난류가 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표층 수온을 어, 관측하면 우리나라 주변 해류를 짐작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봅시다. 우리나라에서 주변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우리나라에 큰 영향을 주는 난류가 이 쿠로시오 해류라는 거래요. 쿠로시오 해류라는 게, 어, 그 필리핀, 필리핀에서 출발해서 어, 일본을 거쳐 북동쪽으로 흐르다가 북서 태평양으로 빠져나가는 해류인데, 자, 이 해류는 여러분들 고위도 북쪽에서 날라왔어요? 저위도 남쪽에서 날라왔어요? 네, 날라온 게 아니고 흘러온 거죠. 어쨌든 저위도 쪽에서 왔다. 그렇기 때문에 난류예요, 난류. 그래서 이 쿠로시오의 해류라는 굉장히 큰 흐름의 난류가 있는데, 여기서 일부 가지가 이렇게 빠져나와서 우리나라의 황해 난류라는 것과 동한 난류라는 것을 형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동해에서는 어 이렇게 쿠로시오 해류에서 빠져나온 가지처럼 빠져나온 동한 난류가 흐르는데, 북쪽에서는 한류가 내려와요. 그래서 이, 이 우리나라 동해 앞바다에서 동한 난류와 북한 한류가 만납니다. 그래서 이따 얘기하겠지만 난류와 한류가 만나면 조경수역이라는 걸 형성해서 굉장히 어, 물고기가 풍부해집니다. 이따 한 번 더 얘기하겠고요. 자, 우리나라 동해 말고 이번에 황해 쪽에서는 황해 중앙부로 이렇게 황해 난류가 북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서쪽 연안을 따라 서한 연안류가 흘려요. 근데 여러분들 이 서한 연안류는 점선으로 돼 있죠. 그래서 어떨 때는 난류로 위로 흐르고 어떨 때는 또 한류로 아, 위에서 아래로 흐르고 이런데요. 그래서 황해 쪽 해류는 약간 그 뭐지? 시기에 따라 변화하는 양상을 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나라 동해안에서 유리병 속에 편지를 넣어서 바다에 띄우면 어디로 갈까요? 예, 그 동한 난류를 따라서 아마 가까이는 일본 아니면 더 멀리는 어, 저 러시아나 알래스카까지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해류의 흐름은 주변 지역, 주변 지역의 기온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동해 바다 자체가 좀 따뜻해졌죠? 그래서 동해 바다가 따뜻해지다 보면 이 동해안에 근접한 도시들도 조금 원래 날씨보다는 조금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왜 강릉 같은 지역이 어, 생각보다 덜 춥다 이런 말 들어봤어요? 어, 이 내륙 지방은 굉장히 추운데 강릉은 생각보다 따뜻하다. 뭐 그런 게 해류의 영향도 있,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날, 그래서 난류가 강하게 흐르는 지역은 그렇지 않은 지역보다 대체로 기온이 높아요. 그래서 요 지역, 뭐 제주도, 또 요 뭐지, 대마도, 뭐 그리고 남해안, 뭐 통영, 뭐 거제도, 뭐 이런 쪽이 대체로 기온이 높은 이유가 난류 때문이다. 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난류와 한류가 만나는 곳은 영양염류와 플랑크톤이 풍부해. 그래서 매우 좋은 어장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이런 곳을 조경수역이라 그래요. 조경수역. 그래서 이 조경수역이 우리나라 동해 앞바다에 이렇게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이 조경수역이 막 난류와 한류가 둘 다 있는, 그러니까 만나는 곳이어야 되는데, 어, 지구온난화 때문에 이 조경수역 자체가 조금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앞바다가 이렇게 조경수역인데 지금은 이게 점점 북한 쪽으로 이렇게 밀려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배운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바닷물의 일정한 흐름을 뭐라고 할까요? 네, 해류라고 합니다. 이 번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흐르는 따뜻한 해류를 네, 난류라고 하고요. 자, 또 넘어가서 우리나라 동해안 주변의 연평균 기온이 같은 위도의 서해안보다 높대요. 그 까닭이 뭘까요? 네, 동해안 주변에는 그 해안을 바짝 붙어서 어떤 난류가 온다 그랬죠? 네, 동한 난류가 어, 흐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동한 난류 덕분에 동해안은 연평균 기온이 조금 더 높다. 음, 서해안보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단원을 돌아보면 해류, 지속적으로 흐르는 해수의 흐름이고요. 난류는 저위도, 그래서 에서 고위도 쪽으로 흐르는 따뜻한 해류. 한류는 고위도에서 저위도 쪽으로 흐르는 찬 해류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주변의 해류를 보면 가장 큰 흐름이 쿠로시오 해류인데요. 이 해류가 우리나라에 큰 영향을 주는 난류이고요. 여기서 빠져나온 동한 난류가 우리나라 동해안을 따라 북쪽으로 가는 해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북한 한류는 우리나라 동해안을 따라서 저 북쪽에서 남하하는 해류고요. 이 북한 한류와 동한 난류가 만나서 조경수역을 형성한다 그랬습니다. 그다음 황해 난류는 그 황해 우리 서해안 쪽에 붙어서가 아니고 황해 중앙부, 그러니까 중국이랑 우리나라 딱 중앙부에 북상하는 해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그 서해 바짝 붙어서 흐르는 해류는 서한 연안류고요. 요거는 난류로 흐를 때도 있고 한류로 흐를 때도 있습니다. 방향이 조금 일정치는 않습니다. 그 다음 또 보면 네, 형성평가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주변 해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우리나라 황해에는 조경수역이 형성되나요? 아니에요. 조경수역은 우리나라 동해에 형성된다 그랬죠. 그래서 답이 벌써 일 번이네. 나와버렸네. 또 나머지도 봅시다. 이 번 우리나라 주변 난류의 근원은 그렇죠. 쿠로시오 해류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동해에는 동한 난류와 북한 한류가 둘 다 흘러서 그게 만나서 조경수역 형성한다 그랬고요. 사 번 우리나라 황해 쪽에는 황해 난류도 흐르고 서한 연안류도 흐릅니다. 오 번 난류가 흐르는 해역은 다른 해역보다 대체로 기온이 높다 그랬죠. 네, 그래서 우리 오늘 해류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해수면의 높이가 달라지는 조석 현상과 조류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너무 수고했고요. 어, 남은 시간 그 뭐냐 문제 풀고 어, 잘 제출해 주세요. 안녕.